자, DoWhileSum이라는 이름으로 Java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Java 프로젝트는 이클립스 또는 IntelliJ를 사용해서 만들어도 되겠고요. 어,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어, 간단한 코드 데모 보여드릴 때는 Visual Studio Code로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목을 붙여보면 do 문을 사용해서 do while 문을 사용해서 일부터 n까지 오까지 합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일부터 n까지 합을 저장시켜 놓을 수 있는 변수를 정수형으로 sum이라는 이름의 변수를 선언해놓고 영으로 초기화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do while 문을 사용해서 do 해라. 어디부터 어디까지. 자, 뭐 중괄호는 여러분들이 이제 편리하게 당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while 어디부터 어디까지 while 문은 뒤에 세미콜론을 붙여주는 게 특징인 거고요. 그러면 여기 어떤 조건이 들어오냐면 어, 자, 그 항상 반복문은 초기식이 필요합니다. 초기 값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어, 정수형 i, j, k 또는 x, y, z 또는 in, 어, index 또는 count라는 변수를 사용해서 해주, 해주면 되는데요. 이번엔 i 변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i 변수는 일부터 오까지다. 그러면 i는 일부터 얘가 뭘 나타낸다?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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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해서 얘가 초기식이라고 제가 발음하는 거고요. 조건식은 i가 while i가 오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에서 조건식이 어디 붙느냐면 while문 이 뒤에 붙어요. 즉 실행문보다 늦어요. 그래서 조건식이 뒤에 붙습니다. 그런데 do while문은 특징이 실행문이 먼저라는 거죠. 그래서 sum이라는 변수에다가는 플러스 equal 연산자 사용해서 i 값을 누적을 시켜라. 그럼 일 먼저 누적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조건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그 얘가 뭐 실행문이 탭 탭 탭 실행문이 먼저 온다는 거죠. 그래서 do while문의 특징은 어, do while문의 특징은 뭐다? 어, 일단은 먼저 실행을 하고 나서 조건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일단 한 번 정도는 무조건 실행하는 게 do while문의 특징인 거고요. 제가 그래, 그래서 먼저 선 실행한다 해서 선행 반복이라고 do 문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조건문은 반드시, 아니 이제 반복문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증감식이 있어야 돼요. 인덱스 변수가, 카운트 변수가 반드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또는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증가 또는 감소할 수 있게 반드시 증감식이 필요하다는 거죠. 증감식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아, 예, 무한 루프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감식을 반드시 넣어줘야 되는 거고요. 그럼 i 변수는 플러스 플러스에서 이렇게 일씩 증가 또는 이씩 증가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어, 반복문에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단어는 초기식부터 조건식을 만족하는, 만족하는 동안 실행문을 실행시켜라. 그리고 한번 실행했으면 그 증감식을 증가 또는 감소를 시켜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나중에 여기 실행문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if문을 사용해서 어떻게 추가적인 필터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쓰는 단어는 실행문을 추가적인 필터링, 추가적인 조건으로 어 이제 필터링 해줄 수 있게 해서 필터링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초기식, 조건식, 증감식, 실행문, 필터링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게 반복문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반복하게 되면 어, 이제 그 i는 계속해서 sum 변수에 누적되고 일부터 오까지 반복하면서 일, 이, 삼, 사, 오가 sum 변수에 담깁니다. 그럼 그 결과값이 일, 이, 삼, 사, 오 하면 어, 십오가 출력이 될 거고요. 그 값을 한번 출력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합계는 얼마다? Sum이다. 이렇게 결과를 출력해 보면 십오가 합계는 십오가 나올 거라는 거죠. 자, 실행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실행시켜주면 합계는 십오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일부터 백까지의 합을 구하고 싶다. 그럼 여기만 바꿔주면 되겠죠? n 부분만 백으로 바꿔주면 어, 실행시켜보면 자, 오천오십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다시 코드는 돌려놓고요. 그래서 합계는 십오로 나오는 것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do while문을 사용해서 초기식, 실행문, 조건식, 이제 증감식을 사용하고 추가적인 필터링 구문을 사용하고자 한다. 그럼 현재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do while문, while문 뒤에는 조건식이 뒤에 붙고요. Do while문은 하나의 문장이다 보니까 세미콜론으로 끝나는 것이 어 이제 for문하고 while문하고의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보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for문이라든가 while문으로 했었던 n까지 합을 do while문으로는 이렇게 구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핑 한번 해보시고요. 실행 한번 해보시고요.